어저께 물류주 해드렸어요. 그죠? 기억하시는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한익스프레스 괜찮네요. 지금 물류센터 관련 종목들 1차 필터링 했고요. 동방한익스프레스, 한솔로지틱스, 국보 인터지스, SGNG를 필터링 해봤습니다. 자리 한번 보고 갈까요? 동방은 안 따라가겠습니다. 단타 영역에서 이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익스프레스, 박스권, 비타민 라인, 돌파 라인 바로 따라가지 않습니다. 무조건 국보는 장기 이평선 지지받고 움직임이 있어야겠죠. 이건 돌파 영역에서 장기 이평선 부위에서 지지받고 바로 가라. 한솔 로지틱스는 상방향 박스 추세 매매, 눌림자리 이탈 손절, 그리고 인터지스 상방 눌림 5일선 매매, SGNG 같은 경우는 뭐 요 구간 뭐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다가 눌렸었던 박스죠. 박스 뭐 요 정도에서 1차 필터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잠시나마 여러분들이 직접 생각해 보시고 골라보시는.